안녕하십니까, 정인태입니다. 뉴스타파 국민의힘 권성동 체포치상 혐의 고소 YTN에서 보도했습니다. 네, 이 한 여기자의 손목을 잡고 끌고 가는 그러한 행태가 보여졌는데 좀 납득이 되지 않습니다. 네, 그래서 상식적으로 좀 이해가 되지 않는 거죠. 윤석열 핵심 관계자 윤핵관이라고 그러죠. 이철규, 그리고 장제원, 윤한홍, 그리고 권성동, 이제 끝이 다가왔다, 그렇게 볼 수밖에 없습니다. 장제원도 여성의 성폭력 의혹으로 인해서 완전히 지금 저세상 사람이 된 그러한 정황이고, 윤한홍 그리고 이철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자녀 며느리 마약 이 혐의 문제 때문에 사회 문제가 되고 있는 상황이죠. 이 권성동 그리고 윤한홍 같은 경우에는 건진법사 관련해 가지고 이 공천 문제 관련해서 의혹이 터지고 있는데 정말 심각한 문제입니다. 이 대한민국을 완전히 바꿔내기 위해서는 국민 공천제를 시행하고 지방선거를 싹 다 없애야 된다. 그리고 우리 국민들이 힘이 있어야 된다. 국민 100만 명이 동의하면 국민투표에 붙이는 국민투표 시민 발안제가 있어야 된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